이번 영상은 의료용 스테이플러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이 영상을 보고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자가로 하시면 안됩니다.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여 의사의 처치를 받으세요. 레귤러, 와이드 사이즈가 있는데 이 와이드 사이즈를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레귤러와 와이드의 차이는 스테이플러의 침 규격입니다. 레귤러는 오 점 칠, 삼 점 구 밀리미터, 와이드는 육 점 오, 사 점 칠 밀리미터로 와이드가 이름값을 하는군요. 재질은 사무용 스테이플러와 의료용 스테이플러 두 가지 모두 철을 이용하지만 의료용 스테이플러는 스테인리스 강으로 부식에 강한 강점이 있으며 웬만해서는 녹이 슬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무용 스테이플러는 밑에 받침이 있어야 제 기능을 하는 반면 의료용 스테이플러는 밑에 받침이 없어도 지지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는 작동 원리에서도 차이를 보입니다. 봉합이라 하면 보통 이런 실로 하는 것을 생각하는데 종이 찍는 스테이플러로 봉합을 한다고 라고 하며 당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천구백팔 년부터 약 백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의료용 스테이플러는 정해진 매뉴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단순 피부 봉합 기준으로 다룰 것이며 내부 장기 쪽에서도 녹는 심으로 만들어진 스테이플러도 이용한다고 하는데 그것은 다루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스테이플러의 장단점 알아보고 직접 실습해 보도록 하죠. 장점은 아주 짧아지는 처치 속도에 있습니다. 실을 뜯고 잡고 넣고 빼고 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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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이런 과정들이 생략되기 때문에 최소 두 배 정도의 시간 단축이 가능합니다. 또한 감염의 위험도 떨어진다고 하죠. 한 개에서 네 바늘 정도 하는 상황에서는 국소마취제인 리도카인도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하지 않을 경우엔 약물에 대한 부작용도 걱정 없죠. 그렇다면 단점은 어떨까요? 실보다는 조금 정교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순 피부 열상에서는 봉합사로 하는 봉합과 스테이플러 봉합과의 임상적으로 차이는 없다고 하네요. 체간, 상지, 하지, 두피 쪽 봉합에 주로 쓰이며 특히 불안해하며 안 하려고 몸부림치는 소아의 두피 봉합이나 수레치에 협조가 되지 않는 환자의 두피를 봉합할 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하지만 스테이플러를 사용 못하는 상황도 있죠. 첫 번째는 깊은 상처입니다. 스테이플러는 superficial한 상처에 특화된 제품이기 때문에 깊은 상처에 적용 시 아래 부분에 빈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염증 발생 또는 유합이 되지 않을 수도 있죠. 두 번째는 금속이기 때문에 엠알아이나 씨티 촬영이 필요한 환자의 경우 제약이 있습니다. 엠알아이는 자석이기 때문에 철의 사용은 당연히 안되고 씨티는 철이 있을 시 음영 때문에 선명한 영상물이 나오지 않아 질이 떨어질 수도 있죠. 세 번째는 얼굴, 목, 손, 발 적용 시 움직임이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불편감을 주는 이유 등으로 선호하지 않죠. 얼굴은 미용적인 부분 때문에 더 얇은 실과 정교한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불편해하시는 분 계실 텐데 걱정하지 말고 끝까지 보시죠.
처치 부위와 구십 도의 각도로 하여 박는 것이 매뉴얼이라 합니다. 지금처럼 많이 할 때는 대부분 국소 마취를 먼저 하고 하죠. 다 하고 벌어지는 부분이 있다면 추가로 처치를 합니다. 작동 원리는 영상 후반부에 첨부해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봉합사와 스테이플러의 사용 기준은 어떨까요? 상황마다 다릅니다. superficial하고 스트레이트 양상의 상처에 주로 스테이플러가 사용되죠. 처치하는 의사의 스타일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도 크고 임상적으로 큰 차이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처치 시간 단축을 위해 스테이플러를 선호합니다. 아마 처치 시간이 봉합사, 스테이플러가 같다면 대부분 봉합사를 선호할 거라 생각됩니다. 만약 환자가 단순 피부 봉합을 스테이플러가 아닌 봉합사로 처치를 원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응급실 교수님께 여쭤봤더니 교수님은 그렇게 해줄 수 있다라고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외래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수술실이나. 관리는 주기적으로 소독을 해주며 봉합사 적용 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보통 신경외과, 정형외과에서 경과 관찰을 하며 스테이플 리무버를 하죠. 부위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 일에서 이 주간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거해 보도록 하죠. 제거용으로 만들어진 특수한 제품을 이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집게 부분을 중간에 끼워서 이렇게 해주면 되죠. 어떤 원리인지 한번 보여드리려 합니다. 스테이플러 리무버는 양 끝에 두 개, 중간에 한 개의 지지대가 구성하며 작동 원리는 보듯이 이렇습니다. 스테이플러의 설계를 자세히 보면 자체적으로 변형을 주어 적용되게 설계되어 있으며 피부랑 밀착하여 처치하지 못하게 앞에 모형판이 거리를 충분히 유지시켜주고 있어 피부와 스테이플러 침의 최상단과 공간이 조금 생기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기다리는 게 다 되었습니다. 짠! 맞습니다. 그 녀석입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그래서 최고의 명품 접시를 준비했습니다. 다들 아시죠?
이 뭔 개소리야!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의료용 스테이플러에 대해 알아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소통해주세요. 다음 영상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더 참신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saw her standing in the street alone, alone, alone. Her head was down, face locked onto her phone, phone. And I wished I had her number so I could be caller on.